혹시 여러분은 다발성 경화증이 무슨 질병인지 알고 계신가요? 중추신경계 안에는 여러 신경세포들이 존재하고 섬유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 사이에 염증이 발생하여 신경전도에 방해가 일어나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다발성 경화증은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시신경에 문제가 생긴다면 시각장애 또는 상실이 발생하고 척수에 문제가 생긴다면 운동조절 장애, 감각장애 등이 발생합니다. 또한 대뇌에 문제가 생긴다면 운동마비, 인지기능 장애 등이 발생하게 되며 소뇌에 문제가 생긴다면 보행 및 균형 능력 장애 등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다발성 경화증은 질병의 발생 원인을 알지 못해 치료가 어려운 난치병입니다. 따라서 다발성 경화증 치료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재발 및 장애의 진행을 막고 염증으로 인한 뇌의 손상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엠알아이 추적 검사는 다발성 경화증의 병소를 가장 잘 관찰할 수 있는 방법이며 환자의 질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치료에는 많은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치료받고 끝이 아닌 지속적으로 받아야 하는 치료이기에 환자와 가족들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특히나 질병의 원인이 파악되지 않은 다발성 경화증의 경우는 보험 혜택을 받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들에게 관심을 갖고 또 공감을 하며 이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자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가 이들을 기억하는 날이 세계 다발성 경화증의 날입니다. 다발성 경화증 국제협회와 각국의 세계 다발성 경화증 협회에서 이천구 년부터 매년 오월 마지막 주 수요일을 세계 다발성 경화증의 날로 제정했습니다. 세계 다발성 경화증의 날에는 다양한 행사가 진행됩니다. 시민들의 질환 인식 조사와 희망엽서 나누기, 함께 걷기 운동 등 환자들에게 희망과 웃음을 주고 외로움과 질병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제약회사에서 치료제 개발에 힘쓰고 있고 완전한 치료를 꿈꾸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관심과 공감을 통해 우리 모두 함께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